와, 일이 그렇게 많을 줄은 몰랐네.
그니까 새벽 4시에 퇴근할 줄은 몰랐어.
근데 어제 같이 야근해보니까 일도 잘하시는 것 같은데 왜 계속 혼나기만 하시지?
내가 어제 여기저기 다녀보니까 예쁘고 어려가지고 질투하는 것 같더라고.
야근을 하면 뭐해? 일을 제대로 끝내야지. 어?
말씀하신 대로 다 하긴 했는데 그건 아닙니다.
지금 말대꾸하는 거야?
팀장님, 제가 어제 같이 했는데요. 시키신 대로 다 했는데 어떤 게 문제일까요?
아니, 내가 언제 이렇게 시켰어? 엉망진창인데? 어?
어떤 걸 보고 엉망진창이라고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어제 선배랑 같이 밤새 가면서 잘못된 거 없이 다 끝낸 일입니다.
그새 뭐 둘이 정분이라도 났어? 왜 이렇게 감싸고 돌아?
그런 거 아닙니다.
됐어. 다시 해와.
죄송해요. 괜히 저 때문에.
아니에요. 선배님은 잘하셨어요.
아니에요. 다 제 잘못이에요.
아니요. 제가 알기로는 선배님이 잘못한 거는 예쁘다는 것 말고는 없어요.
네?
선배님이 예쁘니까 괜히 질투하는 거예요.
아, 아닌데.
어제같이 야근 한 번 한 거지만 선배님 일도 엄청 빠릿빠릿하게 잘하시고 성격도 좋고 완전 멋있으세요.
그런가요, 제가?
그럼요. 그렇게 위축돼 있지만 말고 어깨 펴세요. 선배님은 충분히, 아니 이 회사에서 가장 멋있는 사람입니다.
고마워요. 이렇게 말해준 건 명훈 씨가 처음이에요.
선배님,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다시 검토해달라고 가보시죠.
아니, 내가 갔다 올게.
오.